속보 케이 투 흑표의, 움직, 북진하던 칠십 센티미터 폭설 내린 노르웨이 설원에서 러시아 한국에게 SOS 요청한 이유. 러시아 푸틴 한국의 긴급 만남 요청. 한국산 전차의 수출 대박이 감지되고 있다. 주인공은 바로 케이 투 흑표 전차다. 초기 파워팩 국산화 과정의 난항으로 마음고생을 한 케이 투 전차. 이제 우수한 성능과 가격 경쟁력은 물론 우호적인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유럽 방위산업 시장에서 기지개를 켜고 있다. 최근 케이 투 전차의 파생형 모델 케이 투 엔오는 노르웨이에서 독일 레오파르트 전차와 치열한 수주 경쟁을 벌이고 있다. 노르웨이 육군은 구형 레오파르트 이에이 포 전차를 대체하는 피 구천삼백육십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백구십삼억 크론의 예산을 투입해 신형 전차 오십여 대를 현지 면허 생산하는 것이 뼈대다. 향후 예비 전력 소요까지 합치면 물량은 최대 이백 대까지 늘어날 수도 있다. 노르웨이 설원 주파할 기동력. 지난해 십이월 케이 투 전차 개발사 현대로템은 노르웨이로 케이 투 엔오 시제 차량 두 대를 보냈다. 이어서 독일 방산업체 크라우스 마페이 베그만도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 시제 차량 두 대를 보내면서 올해 일월 본격적인 비교 평가가 시작됐다. 투 엔오의 경쟁 모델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은 독일이 이천십칠 년 유럽 표준 차세대 주력 전차로 개발한 레오파르트 이 시리즈의 최신 모델이다. 기존 사십사 구경장 주포를 더 강력한 오십오 구경장 활강포로 교체하고 장갑 재질과 사격 통제 장비 등을 일신했다. 대대적 개량에 따라 중량도 기존 모델보다 십이 톤 이상 늘어 육십칠 점 오 톤에 육중한 전차가 됐다. 케이 투 엔오 전차도 만만찮게 성능을 개선했다. 한국군이 운용하는 케이 투 전차를 대폭 개량해 육십일 톤 수준의 전투 중량을 지녔다. 그만큼 방어력이 향상됐고 원격 제어식 기관포 등 첨단 장비도 대거 적용됐다. 피 구천삼백육십 사업이 시작될 때만 해도 노르웨이에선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의 낙성이 점쳐졌다. 오랫동안 레오파르트 시리즈 전차를 운용했기에 군수 보급 시스템이나 교육 훈련 면에서 케이 투 엔오보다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가 낫다는 이유에서였다. 전차병 출신이 주로 모인 현지 퇴역 군인 단체가 공개적으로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 도입을 지지하기도 했다.
이런 분위기에서 케이 투 엔오는 본격적인 평가 전부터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 전차 가격을 낮추기 위한 들러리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기도 했다. 그러나 막상 현지 평가가 시작되자 노르웨이 여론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케이 투 엔오 전차가 기대 이상 성능을 보여주면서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을 압도한 것이다. 케이 투 엔오 전차가 소구력을 발휘한 주된 원인은 바로 노르웨이의 자연 환경. 노르웨이는 전체 국토의 이십육 퍼센트가 산림이다. 특히 가상적국이라 할 수 있는 러시아와 국경을 맞댄 북부 지역은 대부분 험준한 산악지형이다. 게다가 강설량도 많아 보통 차량은 움직이기조차 어렵다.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은 대평원 지역에서 운용을 전제로 설계됐다. 기본형 모델이 처음 등장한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오십 톤 대중량 천오백 마력 고출력 엔진으로 경쾌한 기동성을 자랑했다. 다만 그 후 사십 년간 엔진 출력 증가 없이 중량만 이십 톤 가까이 늘어 기동성과 포탑 회전 속도 등 핵심 성능이 크게 악화됐다. 눈이 많이 오는 지형에서 전차 중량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다. 하중이 무거워질수록 접지압이 증가해 설원지대에서 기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이다. 최근 노르웨이가 공개한 설원지대 주행평가 영상을 보면 케이 투 엔오 전차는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 전차와 나란히 달리다 이내 속도를 올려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을 따돌린다. 눈이 두껍게 쌓인 설원에서 자유자재로 지그재그 회피 기동을 구현하기까지 한다. 케이 투 엔오 전차의 우수한 기동성을 잘 보여준다. 기동성 못지않게 중요한 케이 투 엔오 전차 차체의 특징은 유계압 서스펜션. 산악지형이 많은 노르웨이에서 육군의 고지대 매복 작전에 유용할 만한 기능이다. 서스펜션과 높은 주포 안각을 이용해 적 헬기 공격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모델과 차별화된 능력이다. 전차에서 핵심인 화력은 어떨까? 케이 투 엔오 전차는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한 씨엔 공팔 오십오 구경장 활강포를 탑재한다. 현존 최강 전차포로 불리는 이 모델은 신형 케이 이백칠십구 날개 안정식 철갑탄을 사용할 경우 천팔백 미터 퍼 세컨드급 포구 초속을 발휘할 수 있다. 이 킬로미터 거리에서 압연균질 강판 칠백오십에서 팔백 밀리미터를 관통할 수 있는 위력이다. 전차 모델로 따지자면 러시아 티 구십 엠에스나 티 십사 아르마타를 격파할 수 있다는 뜻이다.
한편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은 라인메탈 알에이치 백이십, 엘 오십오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디엠 오십삼 날개 안정식 철갑탄을 사용한다. 천칠백오십 미터 퍼 세컨드의 포구 초속을 발휘해 칠백에서 칠백육십 밀리미터급 알에이치에이를 관통할 수 있다. 화력 면에서 케이 투 엔오 전차가 라이벌을 압도하는 모양새다. Made in Korea 지상무기 수출 신호탄. 노르웨이 신형 전차 사업의 승자를 가릴 중요한 변수는 바로 가격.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 전차 가격은 독일 연방군 납품가 기준으로 대당 천오백만 유로 정도다. 그러나 이천십삼 년 카타르에 납품할 때 실제 가격은 사백억 원 이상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노르웨이는 이번 전차 도입 사업을 현지 면허 생산과 기술 도입 형태로 조달할 계획이다. 그럴 경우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 가격이 얼마까지 치솟을지 가늠하기 어렵다. 반면 케이 투 전차는 한국군 납품가 기준 팔십억 원대다. 증가장갑과 능동방어 장치 등 첨단 옵션을 추가해도 대당 백억에서 백삼십억 원 정도로 알려졌다. 성능은 경쟁 모델과 동급 혹은 그 이상이면서 가격은 절반 이하인 것. 성능과 가격 경쟁력만 따지면 케이 투 엔오 전차가 노르웨이 신형 전차 사업을 수주할 가능성이 높다. 만약 케이 투 엔오가 이번 수주전에서 탈락하더라도 현대로템은 크게 아쉬울 것이 없어 보인다. 노르웨이처럼 극한의 지형 조건을 가진 국가에서 주력 전차로 수십 년간 군림한 레오파르트 시리즈 최신 버전과 당당히 경쟁했기 때문이다. 그것만으로도 향후 글로벌 방위산업계에서 상당한 홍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특히 유럽 시장이 케이 투 엔오를 주목할 가능성이 높다. 최근 유럽 국가들은 신형 전차 도입에서 화력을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로 여긴다. 유럽 안보의 잠재적 위험 요소인 러시아가 주력 전차 티 구십 엠에스를 대량 도입하고 있기 때문이다. 유럽 국가들이 운영하는 기존 전차로는 티 구십 엠에스를 상대할 수 없다는 우려가 나온다. 그런 가운데 독일과 프랑스를 주축으로 추진되는 차세대 전차 개발 사업 엠지씨에스가 양국의 밥그릇 싸움으로 난항을 겪고 있다. 새로운 도전자에게 유리한 시장 환경이다.